안녕. 잘 갔다 올게. <laughs> 아, 나온다. 입김. 아, 안 나와. 안 보여. 안 나와. <laughs> 하루방? 몰라. 2시간 걸려서 도착.
이제 도착. 이제 밥 먹으러 간다.
한장다. 아, 여기. <laughs> 안녕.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간다.
승리 승리. 제주도 도착했어, 엄마 아빠.
택시 타러 가지롱. 첫 다리. 안녕. 홍합이랑 고니랑 딱새우랑 꽃게.
꽃게.
오, 살 토실토실해. 초점도 맞추고 그다음에 조개들 한가득.
맛있겠다.
맛있겠쭈. 자연사 박물관 가는 길에 우리 갔던데 이거 길 건너면 갈 거.
우리 갔던 메밀국수집. 싱가포르 스시호브. Let's go. 아, 레드야?
저는
어, 차한다.
<laughs> 걸어가는 가로수에도
역시 귤국.
귤구 귤라.
귤나라 귤나라. 하나 따먹으면 걸리겠죠?
그러겠죠?
근데 냄새 맡아보자.
들어갑시다. 냄새? 냄새가 날까?
어, 약간 좀 궁금하지 않아?
맡아봐.
어? 1도 안 나. 맡지 마세요.
아. <laughs> 들어오면 있는 정원. 엄마가 좋아하는 꽃.
왕벚나무래 엄마.
아니야, 이거 왕벚나무 아니야.
언니가
이 옆에 게 왕벚나무야.
쏘리. 동백이 이렇다고?
동백도 동백이지, 이파리가 이러니까.
근데 동백이 이렇게 핀다고?
이쁘지? 나 비켜주지. 힘들어서, 아니 관람하다 힘들어서 쇼! <laughs> 새소리인지 뭔 소리인지.
근데 여기서도 할 수 있다?
자, 반대도 도전! 요! 아, 좋은 분위기 다 망쳤어. 웃음소리.
아, 너무 웃겨.
여기는 제주 민속박물관에서 근현대사 박물관. 아는 사람이 있나요?
시장 안길 이렇게 걸어오면 동진식당 까꿍. 이거는 비빔 고기국수. 안에 야채랑 고기. 그리고 이거는 고기국수. 오, 잘 먹겠습니다. 소금빵 아이스크림. 짜란. 맛있겠죠? 맛있어. 우와.
저 두 개? 아, 네. 8개 맞나요?
청귤이랑
네.
네, 인절미.
이건 청귤 요거트. 사실 우유랑 사과 먹고 싶었는데 없었어요.
먹고 싶은 거 다 떨어졌어, 엄마.
네, 다음에 또 먹을 거예요.
없어. 모레 또 올 거야. 안녕. 자, 짜란.
이건 청귤 요거트 뭐지? 크림빵이었나?
크림 도너츠.
크림 도너츠입니다.
냄새 너무 좋아.
냄새는 요거트는 상큼하고요.
자, 일단, 여기 까야겠다.
나 이거 그러고 있어. 근데 살살.
어우, 쏟아질까봐. 너무 무서워. 아, 정말 못하네. 먹을 줄 모르네.
아니, 이렇게.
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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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인정.
자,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진짜 같이 하기 싫어. 먹는다, 엄마.
야, 이거 해야 돼. 이거. 언니. 아, 이거 해야 된다고. 금고라.
나 안 할래. 엄마도 봐봐.
응, 응, 응. 너무 맛있어.
맛있어. 사과 살 걸.
언니. 청귤 미쳤어.
너무 맛있어, 엄마. 엄마 아빠 봐봐라, 크림.
밤에 좀 사갈까? 맛있어. 근데 비행기 따뜻하잖아. 그리고 집까지 오래 걸리잖아. 늦어도 2시간 넘어 안 돼. 그냥 우리 배 쪽에 넘어가지.
그러네.
엄마 미안? 아빠 미안?
그냥 바꿔서 먹어.
와, 이거 진짜 상큼해. 미쳤어, 언니.
엄청 고소해.
응. 미쳤지, 청귤. 이거 하길 잘한 것 같아. 상큼해서 오히려 괜찮아.
응, 씹힌다.
나 안 씹히던데?
응, 나 씹혀.
<laughs> 내가 다 먹어.
성게. 음, 와.
음, 흑임자 제대로다.
음.
다음에 3개 사자.
이제 조용히 먹을게. 엄마 아빠 안녕.